안녕. 지금 화보 촬영하러 갈 거예요. 화장하는 것까지 다 찍으려고 했는데 생얼을 보여주기 좀 민망해가지고. 우리 솜찌예요. 엄마 촬영 갔다 올게요. 엄마 갔다 올게요. 갔다 올게. 갔다 올게. 이따 봐요.
예정되신 거예요? 그러구나. 저 4월에는 원래 지금 저 대만에 있어요. 이해해줘서.
제가 제일 좋아하는 주스 떡볶이. 이번에 찍은 촬영은 약간 밝고 깔끔한 느낌인데 이번에 빛이 좋아서 잘 나올 것 같아요. 촬영 가기 전날에는 아무것도 안 먹으니까 촬영 끝나고 나서는 제가 먹고 싶은 거를 무조건 먹습니다. 배 터지게. 어색하구만.
약간 이렇게 하고 이렇게. 목걸이 하나만 더.